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의 잘못에 대해 쓰는 것은 부끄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분명히 잘못 가고 있는데 그것을 바로 잡지 않고 그냥 두면 그들이 잘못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들을 바로잡아 주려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잘못하는 것을 보면서도 바로잡지 않아 자녀들의 인생을 망치는 부모를 보게 됩니다. 그들은 자녀들이 성장하면 저절로 그런 행동, 잘못된 행동이 바로 잡힌다고 생각하지만 어려서 잡아야 하는 것이 있고 성장한 후에 바로 잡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이의 태도와 가치관은 어려서부터 바로 잡아 줘야 합니다. 그 부분은 성장한 후에 바로 잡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녀같이 생각했습니다. 사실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고 바르지 않았으며 교리적으로도 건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에게 사랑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지만 바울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어떠함에 따라 사랑하거나 사랑하지 않거나 할 수 없습니다. 사랑은 그런 감정이 아니라 이성적인 결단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감정적으로는 사랑받을 행동을 하지 않았지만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바르게 인도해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상대방이 바르게 성장하도록 돕는 마음이 사랑의 마음입니다. 나를 희생하더라도 상대방이 올바르게 성장하게 도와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바울은 그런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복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세웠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그를 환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를 반대하고 박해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 얼마나 어려웠는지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나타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런 희생과 어려움 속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비록 그들이 아직은 어린아이와 같고 육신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그들은 바울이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어린아이와 같고 세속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바울을 본받는다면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릴 것이고 세속적인 모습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말한 것입니다. 본받으라는 말은 흉내낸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하는 행동을 흉내내어서 어린아이와 같고 세속적인 행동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를 본받게 하려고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을 많이 닮았습니다. 외형적인 모습을 닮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닮았습니다. 그래서 바울 대신 디모데를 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디모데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성숙하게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면서 그에게 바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울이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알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여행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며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만약 바울이 장소에 따라서 대상에 따라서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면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가 무엇을 믿으며 무엇을 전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았습니다. 디모데는 그것을 보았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린도 교회에 가서 바울이 전하고 바울이 가르친 내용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바울 대신 디모데가 온 것은 바울이 고린도에 오지 않으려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교만하게 행동했습니다. 바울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대로 행동해도 괜찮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지금 그들에게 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디모데를 대신 보냈지만 주께서 허락하시면 고린도에 가서 그들의 말이 아니라 능력을 알아보겠다고 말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세상 철학을 따르고 세상 방식을 흉내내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따르고 사람을 중심으로 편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할 것이며 바울이 그들에게 가서 그들의 말이 아니라 그들의 능력을 확인해 볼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그가 살아가는 삶의 능력에 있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징계할 것인지 칭찬할 것인지는 그들의 행위에 따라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면 그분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 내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방식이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리스도께서 그 말씀을 지키기 때문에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능력이 나타나도록 그리스도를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